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토프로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분석 중에는 질문 답변 못해드린 점 양해 바랍니다. 일본 대 코스타리카 설명드릴게요. 이 경기는 다들 아시다시피 독일을 잡아낸 일본이랑 스페인한테 칠 대 영으로 진 코스타리카 맞대결인데, 일본도 사실 경기는 밀리긴 했지만 경기 내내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후반에 올인했던 게 잘 먹혔던 것 같아요. 일단 독일을 잡아냈기 때문에 분위기만큼은 상당히 좋은 상황이고, 코스타리카가 일 차전에 칠 대 영으로 심하게 무너졌던 걸 감안하면 독일전보다는 조금 더 무난한 경기가 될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일본이 득점이 많이 나오는 나라는 아니기 때문에 이기더라도 대량 득점으로 이기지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코스타리카가 일 차전은 대패는 너무 영향이 클 것 같고 멘탈도 많이 무너져 있는 상황일 것 같아요. 전력 차이가 너무 크긴 했지만 수비가 전혀 안 됐고 한국 상대로도 두 골이나 먹혔을 정도면 딱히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칠 대 영으로 털리는 거 보고도 코스타리카가 끌리시는 분들은 자기 생각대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래도 분위기 좋은 일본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벨기에 대 모로코 설명드릴게요. 먼저 벨기에는 일 차전에 승리하면서 출발은 좋은 상황인데 경기 내용으로 보면 딱히 좋았던 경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캐나다한테 계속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페널티킥을 막아낸 게 진짜 레전드였던 것 같고, 선수들 네임밸류만큼은 진짜 최강인데 대부분 나이 많이, 나이가 많이 들었기도 했고 아직 경기력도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반면에 모로코는 일 차전에 크로아티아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했는데 저번 월드컵 준우승을 차지했던 크로아티아 상대로 꽤 팽팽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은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벨기에한테는 네임밸류가 많이 밀리지만 젊은 선수들이 많고 최근 보여준 경기력을 보면 쉽게 무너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벨기에가 어떻게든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나이는 들었어도 아직 최고의 폼을 가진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이 경기는 벨기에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아티아 대 캐나다 설명드릴게요. 먼저 크로아티아는 일 차전에 무승부를 거두면서 생각보다 무기력한 경기력을 보여줬고 모로코 상대로 밀리는 모습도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 좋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중원이나 수비는 탄탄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크게 무너지는 일은 없을 것 같은데 공격에서는 해줄만, 해줄, 해결해줄 만한 선수가 딱히 없기 때문에 득점도 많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반면에 캐나다는 벨기에한테 패배를 하긴 했는데 경기력만큼은 벨기에보다 좋았기도 했고 공수에서 딱히 문제를 찾을 만한 점도 없었기 때문에 솔직히 이런 경기가 역배 떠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 따라서 저는 이 경기 캐나다가 최소한 무승부 내줄 것 같아서 캐나다 프렌 쪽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대 독일 설명드릴게요. 일단 스페인은 일 차전에 코스타리카 상대로 일곱 골이나 넣으면서 최다 득점을 기록 중이고 선수를 체력 안배까지 시켜줬던 경기라 오늘도 분위기 자체는 최고일 것 같아요. 솔직히 저번 경기에서는 전력차가 너무 심했던 경기였기 때문에 오늘 독일 상대로는 그래도 팽팽한 게임으로 갈 것 같은데 독일도 최근에 일본한테 패배하면서 급해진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경기력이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독일이 지금 월드컵에서 한국한테 지고 일본한테 지면서 아시아 나라한테만 이 연패를 당하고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 지면 독일이 조별리그에서 떨어지는 걸 또 볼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 정도로 지금 벼랑 끝에 몰려있는데 하필 상대가 일 차전에 최다골을 기록한 스페인이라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라인업 자체는 전혀 밀리지는 않는데 독일이 은근 실점도 꾸준히 하고 있고 수비적으로 문제 있는 모습을 종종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스페인의 화력을 막기는 어려워 보이는 것 같아요. 따라서 이 경-, 저는 이 경기 스페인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고 경기 코멘트 다시 들으실 분들은 유튜브 토프로 채널에서 다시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